귤밤.
폼하, 귤하, 그리고 완하. 야, 귀한 곳에 귀하신 우리 완케 선생님께서 귤밤을 찾아주셨습니다. 완쌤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우, 상상도 못한 귤밤. 오늘의 컨텐츠 뭔지 알고 계시죠? <laughs>
아, 제가 그냥 약간 풍문을 통해가지고 조금은 듣긴 했는데, 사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저 지금 약간 무인도에 납치당해 온 기분이라서.
<laughs> 네. 아. 아유, 아닙니다 완쌤. 아유. 아, 오늘 귤밤 완쌤의 전력 육십 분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자, 이번에 뭐 그렸던 반측면 그냥 재활용 한번 해볼게요.
아, 좋습니다. 재 재활용할 수 있죠, 그죠?
아, 재활용은 좋은 거예요.
아, 그럼요.
여러분들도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재활용을 생활화합시다.
<laughs> 아나바다 운동이죠. 아껴 쓰고 바꿔 쓰고. <laughs> 지금 이제 완쌤께서는 인체 라인을 잡아주고 계신데 이 전력 들어가면은 또 정신이 너무 없어서 제가 열심히 한번 사운드를 채워볼게요. 이제 또 어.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폼피츠님은 이렇게 전력하실 때도 계속 사운드를 안 비게 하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laughs>
아, 이게 진짜 프로 스트리머구나, 이게.
<laughs> 아이, 천직인가 봐요 이게. 아유. <laughs> 완쌤 취미 있으신가요? 그림 외의 취미.
그림 외 취미요?
네.
제가 어릴 때 스케이트를 엄청 많이 탔었어요. 아이스링크. 네, 아이스 스케이트.
아. 네.
제가 어릴 때는 거의 한 여덟 시간 동안 거기서 빙글빙글 돌기만 했었던 적도 많거든요.
와우.
거기서 맨날 아이스링크에서 놀다가, 어, 친구들이랑 같이 놀다가, 이제 녹초가 돼가지고, 거기에 매장이 안에 하나 있는데, 거기서 맨날 컵라면 하나, 컵라면이나 핫바 하나 시켜가지고 먹고, 다시 기운 나면은 다시 또 가서 바로 놀아.
네. 네네네. 네. <gasps> 맛있겠다. 음.
그러다 보니까 한 여덟 시간 동안 놀게 됐어요.
<laughs> 젊었다. <laughs> 젊다. 요즘 다시 그 스케이트에 취미를 두고 계시는 건가요?
아, 네. 요새 좀 스케이트 다시 한번 해볼까 싶어요. 그래가지고 스케이트 신발도 좀 새로 사려고.
아. 몸 그리셨던 거 다시 지우셨어요.
아, 네.
<laughs>
약간 좀 재미없게 나온 것 같아요. 이게 좀 그림이 약간 좀 재밌어야 되는데, 그냥 정면 그리는 건 솔직히 되게 쉽긴 한데, 재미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laughs> 오.
재미없어가지고, 이왕 그리는 거 좀 재밌게 그릴 수 있게끔.
여러분께 그 보는 재미를 주기 위한, 야, 우리 완쌤의 배려.
아, 우리 귤님들이 보기 재밌으라고 한 건 아니고, 제가 재밌으려고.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네네.
어, 완쌤이 완 <laughs> 완쌤 자신을 위한 배려.
아, 네.
<laughs>
제가 그릴 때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laughs> 자, 여러분 어디에 앉아 있는 게 좋을까요? 어 지금 보니까 책상 이런 의견 진짜 많고요.
아, 책상. 책상에 앉으면 너무 건방진 거 아닌가?
옥상. 어 근데 저 때는 다 책상에 앉아 있었어요. 이제 쉬는 시간에 저는 이제 의자에 앉아 있고 친구들이 이제 제 책상에 걸터 앉아 가지고 하하호호 모여 갖고 이렇게 얘기 나누는 일이 좀 많았거든요. <laughs> 아 오죽하면 책상에 누워 있는 애들도 있었어요.
아하.
<laughs> 앉는 것 정도야.
<laughs> 책상에.
<laughs>
아, 그럼 딱 지금 팔 걸치고 있는 것도 딱 책상에 맞게끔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로 하겠습니다.
어. 어 좋습니다. 어 다른 후보들이 있었지만 자 책상으로 낙찰되었습니다. 와. <laughs> 아직, 아직 프리티 대머리 음 인데 이제 머리 스타일도 너무 기대됐고 이제 그려주실 결과물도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머리카락은 조금 나중에 그려야 돼요. 왜냐면은 벌써부터 그려버리면은 나중에 의상이랑 좀 합쳐지는 지점이 많아지기 때문에,
아.
음, 그래서 두 번, 세 번 건드려야 될 수도 있어서 일부러 지금 먼저 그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 완쌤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혹시 그림을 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어디인지 알 수 있는지. 어.
그림을 볼 때요. 그림을 볼 때라면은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laughs> 약간 그 중에서 하나를 찍기가 참 힘드네요.
네. 아. 그쵸.
그래도 그 중에서라고 하면은 음, 저는 그림에서 가장 먼저 눈여겨보는 게 좀 연출인 것 같아요.
연출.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막 정말 현장감 있게 연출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약간 좀 뭔가 잡지 화보처럼 약간 편집 디자인 느낌으로 음, 그런 식으로 연출을 잘 하는 것도 있을 거고, 네, 다양하게 있는데 어, 그런데 저는 굉장히 눈길이 좀 많이 가게 되더라고요.
음. 그렇죠. 아홉 시 이십칠 분. 어 아홉 시 반 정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벌써 그렇게 됐다고요?
네. 어 그래도 야 지금 벌써 의상까지 다 입혀가는 부분이라 완전 완전 여유로우시겠는데요? <laughs>
아니, 저 지금 굉장히 급한데.
아.
선 작업도 해야죠. 선 작업하고 채색도 해야 되는 건 아니, 아닌가요? 아, 아닌가?
아 어. 사실 꼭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아, 정말요?
지금 네.
폼피츠님은 그, 이거 전력에서 채색까지 하시나요?
어 음 네. 그렇긴 합니다마는 아 저는 아 저는 저는 선화를 상당히 단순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와, 아, 머리를 장발로 할까요? 단발로 할까요?
어 저는 장발을 좋아하지만 단발도 예쁠 아니 단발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 장발을 좋아하세요? 우리 이럴 때 이렇게 선택에 조금 약간 문제가 생길 때는 우리 귤님들 채팅을 좀 봐야겠습니다.
아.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장발 단발 뭐가 좋으신가요? 자 채팅창으로 여러분의 의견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발, 단발, 장발. 단발이 좀 많은, 어, 장발이 다시 또 많네?
아 장발이 많은 것 같지 않나요?
장발이 많아요?
네. 네오링은 압도적으로 단단단단단단단 발이라고 했지만.
아, 네오링이 단발을 외쳤어요?
네.
그럼 장발로 할게요.
아 진짜요?
네, 네오링이 단발로 하라 했으니까 그걸 할 순 없죠.
아 그럼 아 그렇구나. <laughs> 아 제가 잘못 들어 가지고 네오링이 단발로 하라고 했으니까 "단발로 할게요."라고 들어서
아, 장발이죠, 무조건.
예 아 그래서 '아니 우리 완쌤이 네오링의 의견을 들어주신다고?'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자 여러분 농담이고요. 네 완쌤과 저기 네오링 님은 아주 절친이시죠? 아닌가요?
어?
<laughs>
뭐라고 하셨죠?
두 분 절친 아니세요? <laughs>
네? 아, 저 지금 그림 좀 집중 좀 하겠습니다.
아 네. 넘어가도록 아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답은 저 언젠가의 미래의 완쌤에게 맡기도록 하고요. 어쨌든 자 네오링이 단발을 외쳤기 때문에 우리 완쌤은 장발을 선택하셨습니다. <laughs> 네오링 님 의문의 일 패. 아 약간 약속된 예정된 예견된 일 패는 아니었나요? <laughs> 어 참고로 아까 제가 그 우리 완쌤의 그 사내 특강에 관한 이야기를 했을 때 저는 귤밤을 진행하느라 못 봤다라고 했었는데 거기서 진행되었던 내용을 알려준 게 우리 네오링 님이었어요.
아, 그런가요?
아주 잘 듣고. 네.
어, 단발로 할까요?
정답. 아. <laughs> 어 이게 약간 관계 개선되나요? 어. 어 갑자기 우리
단발도 괜찮은 것 같은데, 갑자기, 갑자기 단발이 괜찮아지게 느껴지네.
아 어 갑자기 단발이. 야 이걸 이렇게 폼피츠가 어 두 분의 관계를 제가 어떻게든 살려드렸습니다. <laughs> 어 근데 진짜 머리카락에 생머리의 그 가벼운 느낌. 어 머리카락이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은 사락사락하고 이렇게 흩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너무 예뻐요. 아름답습니다. 두상도 너무 예쁘고. 자, 저 예쁜 두상 그리는 방법을 우리 완쌤께서 전력 시작 전에 알려주셨습니다. 아, 지금, 지금 제가 아까 선화 아니라고 했더니 지금 채팅창에서 저게 선화가 아니라고요? 라는 이야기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제 이렇게 투명하게 해놓고, 이 선화 작업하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완쌤 그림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완쌤 선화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제 그 장난 아닌 선화를 진행하는 과정을 여러분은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이야, 진짜 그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완쌤의 스피디한 작업.
사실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건 아니고요.
아, 그런가요?
저번에 리얼 실무 특강하면서 이미 제 스피디한 모습을 많이 보신 학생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아, 볼 수 있 아.
진짜 그때 엄청 급하게 그렸거든요.
아. 아, 진짜요?
네네.
아. 아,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건 아니었고.
거의
네. <laughs> 그 그 정정하겠습니다. 이제 공짜로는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laughs>
<laughs> 자, 지금 우리 완쌤의 이 신의 선화가 공짜.
아니 신 제가 너무 제가 너무 자꾸 이상하게 받아쳐가지고 좀 놀리시는 건 아니죠?
자, 무료 무료 공개. 네. 아니, 아니. 저 저는 진짜 진지합니다. 저는 네네네네네.
아, 정말요? 어.
우리 완쌤의 브러쉬 크기가 구 픽셀 정도인가요? 구 픽셀 정도.
아, 네, 지금 고픽셀이네요.
어. 참고로 캔버스 사이즈는 거의 가로 육천 픽셀 정도일 텐데 어.
지금 브러쉬 크기 약간 더 키웠습니다.
그 그림.
눈 작업할 때는 좀 속눈썹 같은 데를 섬세하게 해야 돼서 크기를 약간 좀 작게 작업했는데, 어, 이제 조금 더 큼지막한 오브젝트를 그릴 때는 브러쉬 크기를 더 키울 겁니다.
아. 아하. 네. 이제 머리카락 같은 경우에도 쪼끔 더 가느다란 결을 그리실 때는 또 브러쉬 크기를 줄여서 작업하시나요?
아, 네, 그렇죠. 간단한 결 그릴 때, 특히 지금처럼 앞머리 부분 그릴 때는 조금 더 작게 작업합니다.
네. 그러는 사이에 완쌤 제가 긴장 하나 하게 만들어도 되나요?
어, 네, 뭐, 뭔가요?
지금 남은 시간 약 십오 분입니다. <laughs>
<laughs> 아, 그거를 꼭 알려주셨어야.
남은 시간 약 십오 분. 아. 아 하지만
어, 이제 손, 손이 좀 빨라져야겠네, 이거. 안 되겠다.
아우. 어 어 이상하다. 완쌤 갑자기 스피드 페인팅 틀어 놓으신 거 아니죠? <laughs> 갑자기 완쌤의 손이 빨라지셨는데요? <laughs> 이상하다. 지금 이제 귤린이 분들이 슬슬 카운트다운을 들어가기 시작하셨는데 <laughs> 지금 남은 시간
아니, 원래 이렇게 <laughs> 전력하면은 다들 카운트다운 세는 게 약간 국룰인가요? 혹시 지금 시간이
지금 남은 시간 약 이 분입니다, 완쌤. <laughs> 지금 대답도 못하시고 지금 다리 라인 그리고 계십니다. 어. 지금 일 분 남았다고 지금 귤린이들이 또 <laughs> 열심히 <laughs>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대박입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자, 일단 짝짝짝 너무 고생하셨다는 박수를 이렇게 드려보고요. 완쌤 전력 육십 분 처음 해본 소감이 너무 궁금합니다.
빨리 쉬고 싶네요.
아, 빨리 쉬고 싶어요. <laughs> 뭐 출연 소감과 더불어서 혹시 다음 귤밤 지목하고 싶으시다면은 그것도 한번 <laughs> 네, 짧게 멘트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맞아. 그게 남았었죠.
네.
약간 제 캐릭터가 약간 까맣잖아요? 블랙이잖아요?
네.
음, 약간 빛과 어둠이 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약간 하얀 캐릭터?
근데 약간 하얀 캐릭터가 좋을 것 같은데, 어, 하얀 캐릭터가 이게 조금 많이 있죠?
어.
음,
예 또 둥글둥글한 분도 계시고.
어, 약간 길쭉한 분도 계시고, 이 길쭉한 분을 할지 아니면 약간 동글동글한 분을 할지 참 고민이 많이 되네요.
오. 아 제
자, 한번 으로 할게요.
<laughs> 다음 초특급 게스트로 제가 한번 예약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 한마디.
열심히 뭐 그려보긴 했는데 참 어렵네요. 오늘 폼피츠님이 얼마나 고생하시는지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우.
우리 귤리님 분들 폼피츠님 너무 놀리시면 안 되고요.
아.
<laughs> 놀리셔도 살살 놀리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폼피츠 살살 알겠죠? 아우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들 좋은 밤, 행복한 밤, 귤밤 되세요.
귤밤 되세요.
네. 빠이빠이.